네, 오늘 소개하는 집은 포천시 어룡동에 위치한 서른다섯 평대 신축 빌라입니다. 이억대 중반의 가격에 전액 대출이 가능한데 취등록세까지 전액 지원이 가능한 오늘의 현장입니다. 두 개 동 열여섯 세대 단지형 신축 현장인데요. 이 부근이 모두 신축 빌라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고 또 포천시청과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인프라는 훌륭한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세한 입지나 인프라, 교통정보 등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집은 다양한 타입과 구조의 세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나오셔서 보실 때는 여러 가지 타입을 비교하셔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집안 내부로 이동해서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
두꺼비집티비 구독자 이벤트, 구독자 인증 시 이사비, 입주 청소비 전액 지원해드립니다. 에다가 선착순 신세계 상품권 백만 원까지!
오늘의 집 전실 입구로 와봤습니다. 전실 입구가 사용하기에 쾌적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바닥과 벽면 모두 오늘의 집 인테리어의 통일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이트 마블 문양 타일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오른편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 또한 잘 시공이 되어 있는데 오늘의 집 전실은 약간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중문과 오른편에 양쪽으로 모두 띄움 시공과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입구 좌측에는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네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전신 거울도 매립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쪽으로 첫 번째 서브룸이 위치하고 있는 약간은 독특한 구조의 오늘의 집인데요. 먼저 첫 번째 서브룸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 첫 번째 서브룸으로 와봤습니다. 이 방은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긴 사이즈의 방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그마치 길이가 오 점 오 미터에 폭이 이 점 팔 미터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구 들어오셔서 내 집의 공용 공간과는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손님분들이 오시면 게스트룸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서재나 자녀방 용도로 쓰기에도 정말 크기가 좋은 첫 번째 서브룸이었습니다. 네, 첫 번째 서브룸을 나와서 이렇게 큰 사이즈의 중문을 여시게 되면 오른편에는 메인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외출하시거나 귀가하실 때 간단하게 세면 세족하시기에 정말 좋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들어와서 이렇게 넓은 거실과 주방의 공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 촬영하는 세대는 일 층 저층 세대이지만 앞에 막힘이 없기 때문에 낮 온종일 남서향의 채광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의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가 인상적인 집입니다. 바닥은 미끄럽지 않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벽면은 마블 문양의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 처리해 놓았습니다.
티비홀도 한눈에 보시기에도 사이즈가 광활하게 잘 나와 있어서 대형 티비 충분히 수용 가능하고요. 양옆으로도 장식장 등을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나오는 여유 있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편의 소파월도 역시나 마찬가지의 상당히 쾌적하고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 오인용 소파도 충분히 수용 가능하고요. 한켠에는 안마의자도 여유있게 설치가 가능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거실과 대면하고 있는 오픈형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주방 상단에 이렇게 거실과 주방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 시스템 에어컨이 이쪽 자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방 전체적으로 십일자형 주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기준 오른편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정말 꽉꽉 잘 채워놨고요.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대까지도 충분히 수용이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앞쪽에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상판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인덕션과 후드가 위치해 있어서 조리하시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삼, 사인용 식탁 자리로 사용하시기에 부족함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납장 안쪽에도 시스템 선반을 놔서 주방용품 정리하시기 편리하게끔 이렇게 준비를 잘 해놓았고요. 식탁 자리 안쪽에는 밥솥 자리도 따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 남는 공간에도 수납장을 짜놨기 때문에 주방 수납도 꼼꼼하게 신경을 잘 써놨고요. 메인 조리대 공간도 상당히 여유있게 뽑아놨습니다. 전기 콘센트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쪽에 주방 가전기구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환기창도 맞통풍 구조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메인 침실과 두 번째 서브룸을 보시기에 앞서서 전실 앞에 바로 있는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도 역시나 인테리어 통일감 있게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한눈에 보시기에도 넓은 샤워 공간이 아주 매력적인 메인 욕실입니다. 크게 잘 나와 있는 메인 욕실이기 때문에 반려동물 혹은 집에 어린 자녀분들 씻기실 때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화이트 골드 인테리어 마감으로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이 돋보이는 메인 욕실입니다. 이쪽에는 사이드 선반까지도 섬세하게 잘 준비를 해놨고요. 허리 선반이 없긴 하지만 대형 거울 수납장이 있어서 수납 공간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공용 공간인 거실과 주방, 메인 욕실, 첫 번째 서브룸을 보셨는데요. 오늘의 집 가장 안쪽에는 메인 침실과 두 번째 서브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먼저 메인 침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네, 메인 침실로 와봤습니다. 사이즈가 삼 점 오 미터에 삼 점 이 미터 나오는 넓은 사이즈의 메인 침실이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의 환기창으로 햇살이 잘 들어오는 메인 침실입니다. 현재 촬영 중인 세대가 일 층 저층 세대인데 만약에 고층 세대를 계약하시게 되면 조금 더 좋은 view와 햇살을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부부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샤워 수전과 사이드 선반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문을 닫고 사용하시면 성인 한 분은 샤워하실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화이트 골드톤의 깔끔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인 침실 맞은편에 오늘의 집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두 번째 서브룸으로 와봤습니다. 사이즈는 삼 점 이 미터에 이 점 팔 미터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이 방에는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다용도실도 정말 사이즈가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단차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수전과 콘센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워시타워를 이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이쪽 반대편에도 수전과 콘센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쪽으로 워시타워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으로 보시기에도 상당히 여유 있는 사이즈를 가진 다용도실이기 때문에 한켠에는 시스템 선반을 놓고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는 것도 가능한 사이즈 좋은 다용도실인데요. 이 다용도실 앞쪽에 큰 사이즈의 환기창 너머로 원하신다면 테라스도 설치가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해주세요. 네, 어떠셨나요? 제가 준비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포천시 어룡동에 위치한 가성비 정말 좋은 오늘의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억대 중반 가격에 취등록세까지 전액 지원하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조금 더 수월하게 내 집 마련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영상 외에도 다양한 구조의 집들이 있으니 나오셔서 비교해 보시고 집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예쁜 집, 더 가성비 좋은 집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